주행보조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시속 100. 네. 왜죠? 네. 일단 네. 뭐죠? 네. 차선 변경 하려고 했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취소를 한 것 같습니다. 앞차와의 간격이 가까워지니까 차가 알아서 서서히 서행을 시켜주는 모습이 보이고, 자, 문제는 그 다음인데요. 제가 지금 스티어링을 계속 잡고 있는데, 자, 아, 네, 됩니다. 돼요. 잘 됩니다. 깜빡이 자동적으로 켜지고 꺼지고 하는 과정을 잘 시켜줍니다. 자, 문제는 어떤 상황 속에서 이 차가 다시 알아서 2차로로 되돌아오는지 그 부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지금 차량 통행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추월을 해서 2차로로 어떻게 복귀를 하는지 차 스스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일단 1차로에도 2차 속력이 좀 납니다. 그리고 간격이 좀 있어요, 이제. 네, 알아서 네, 차선 변경 성공했습니다.
Only one driver, you can go.